국민의힘 후보들은 세종시 이전에 관련돼서 부정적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네.
민주당과 국민의힘 역사의 차이죠. 저희는 과거 김대중 대통령 때부터 지방자치를 계속 주장을 해왔고 노무현 대통령 때 세종시의 수도 이전을 공약을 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 이후에 국민의힘 후보들은 거의 지방분권, 지방자치에 관심이 없죠. 솔직히 말씀드려서 주로 수도권 위주의 개발 공약을 리바이벌하는 수준에서 머물고 있는 거죠.
예.
우리나라가 너무 과도하게 수도권으로 집중됨으로 인해서 부동산 문제, 일자리 문제, 환경 문제, 많은 문제가 심각하지 않습니까?
네.
지방 소멸 또한 우리가 목도하고 있는 겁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떠한 대안으로 접근할 것인가. 세종시로의 행정수도 이전이 모든 것을 해결할 수는 없는데 그래도 우리가 취할 수 있는 가장 유력한 방법 중에 하나가 아닐까라고 우리 민주당 많은 주자들이 고민을 하고 있는 거죠. 기본적으로 수도권에 집중되어 있는 모든 경제, 인구 이런 부분들을 좀 더 지방에 분산해서 국토 전체의 효율적 이용을 해야 되는 거고, 지방 스스로가 자치권과 재정권을 갖고 더 역동적으로 창의적으로 지방 정부를 운영할 수 있게끔 기회를 많이 주자라는 것이 우리 민주당의 국정 운영의 원칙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네. 예.